미래의 주방은 이와 같습니다. 첫째, 족구구 로봇 청소기 통행에 방해가 되는 구식 미닫이 문을 설치하지 마세요. 비내력벽을 철거하고 차와 주류를 보관할 대칭형 와인 캐비닛을 디자인하세요. 상부장 미닫이 문을 열면 바로 와인 캐비닛이 나옵니다. 주방의 작은 타일을 대형 타일로 교체하여 공간을 매끄럽게 전환하세요. 둘째, 냉장고를 분리하면 공간만 낭비됩니다. 왼쪽으로 옮겨 조합형 키 큰 장을 만들고 아래엔 대용량 식재료를, 중간엔 슬라이딩 선반 콘센트로 밥솥과 전자레인지를 배치하세요. 상부엔 주방용품을, 환기 덕트엔 양면 수납으로 양념과 건식 식재료를 보관하세요. 셋째, 하부장은 선반 대신 분리형 서랍을 사용해 젓가락, 칼은 소서랍에, 그릇, 주방용품은 대서랍에 수납하세요. 넷째, 하부장 대신 이동식 카트로 채소, 과일 수납 공간을 확보하세요. 다섯째, 구식 상부장 대신 풀다운 선반과 슬림 수납장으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여섯째, 싱크대를 십 센티미터 높이고 조리대를 창턱까지 확장해 허리 부담 없이 설거지, 조리를 더 편하게 하세요.